어, 그냥 당뇨나 고혈압 같은 것들을 심각하지 않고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친구처럼 함께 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어, 또 심각하신 분들 이야기 들어보면은 그 당뇨 합병증으로 인해 가지고 오는 이제 부작용들을 굉장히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그러면은 그렇게 당뇨를 어, 과연 약이라, 약만 이렇게 의존해 가지고 또 식이요법만 가지고 이렇게 당뇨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냐, 아니면 혹시 당뇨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혈자리들이 있는가, 또는 어, <clears throat> 당뇨 쪽에 어떤 손을 대 가지고 혈자리 같은 걸로 접근을 했을 때 어, 좋아진 어떤 사례가 있는가를 한번 살펴볼 텐데, 먼저 결론적으로 사례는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먼저 어, 강력하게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장소는 근육과 관련되는 혈자리입니다. 당연히 이제 근육과 관련된 혈자리는 어, 간심, 비폐신, 간, 심, 비, 폐, 신 중에서 간이라고 보겠죠. 먼저 어, 발에서 어, 엄지발가락하고 검지발가락 사이를 이렇게 쭉 따라 들어가다 보면은 움푹 패인 부분, 움푹, 움푹 손가락이 어, 삼분의 일 정도 마디가 쑥 들어갈 정도로 움푹 패인 부분이 있어요. 자, 움푹 패인 부분인데 요 움푹 패인 부분을 보고서 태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태충을 이렇게 관리해 주시고, 엄지발가락에서 이 네 개의 발가락, 네 개의 발가락 쪽으로 이렇게 선을 긋습니다. 뿌리를 따라서 선을 이렇게 쭉 그어보고, 그 다음에 가측 뿌리를 이렇게 만나는 지점, 요 지점을 보고서 대돈이라고 하는데, 요 대돈이라고 하는 지점 아주 중요하죠. 자, 이렇게 대돈과 행간, 어, 태충 요 정도를 간이라고 보고, 간이 가는 경락이라고 보고, 어, 나중에 나는 진, 진짜 엄청나게 큰 치료 효과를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간 경락을 어, 공부해서 관리해 주시길, 어, 당부드리면서 요 정도 간과 관계되는데, 즉 근육과 관계되는 데를 설명을 드렸고, 그러면 운동과 관계되는데 가장 어, 원기를 되살리면서 운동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자리가 이 두 번째 발가락을 따라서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은 용천이라는 자리가 나옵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발가락을 따라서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 용천이라는 자리가 나오는데, 요 용천이라는 자리, 자, 이 용천이라는 자리하고 당뇨하고 굉장히 밀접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자, 용천이라는 자리와 함께 더불어 관리해 주, 관리해 주십사 하고 당부드리고 싶은 자리가 바로 발등에, 이렇게 발등에 간과 관계된다고 말씀드렸던 대돈이라든가 행간이라든가 태충 정도 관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더 깊은 관리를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간 경락을 따라 가지고 집중적으로 몸을 관리하게 되면은 어, 정말 놀라운 효과를 보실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용천 다시 들어가서, 자, 용천을 이렇게 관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용천과 더불어 어, 함께 관리해 주기를 당부드리고 싶은 자리가 용천을 따라 가지고 여기 방광이 나옵니다. 여기 방광이 이렇게 나오는데, 방광.
이게 다 소변과 관계되는 거예요. 소변에, 소변으로 나와야 되지 않아야 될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소변과 관계되는 것을 관리 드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 이 용천과 방광을 이렇게 관리해 놓고 여기다가 문문침을 붙이고 여기다가 문문침을 붙이고 그리고 걸으면 되는 겁니다. 좀 걷는 양을 조금 더 늘리게 되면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도 있고, 몸이 붓는다든가 할 때, 부종을 빼든가 할 때 굉장히 탁월하게 효과가 있는 자리입니다. 또 전립선 요실금과 관계되어서 요실금 전립선을 제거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되는 자리고, 어, 방광을 따라 가지고 용천과 방광을 이렇게 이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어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있게 되는데 요, 요렇게 이어진 요 자리를 보고 수뇨관이라고 합니다. 수뇨관. 수뇨관을 따라 가지고 방광에서 쳐 올려주는 역할을 담당한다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발바닥에서 만들어진 소변이 수뇨관을 따라서 방광을 따라서 계속 어, 생식기 주변에다가 방광에다 소변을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 열 방울, 백 방울 채워가지고 이것이 나가도록 해준다고 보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요 복숭아뼈에서 한 사, 오 센티미터 올라온 지점, 삼음교라는 지점이 있습니다. 자, 삼음교라는 지점이 있는데 요 삼음교를 꼭 관리, 함께 관리해 주시기를 권장, 권장합니다. 저는 요 정도 자리 가지고서 지금까지 많은 당뇨로 고생하시는 분들하고 어, 이 제가 가르쳐드린 부분을 관리하십시오 했을 때 결과적으로 엄청나게 많은 좋은 결과들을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꼭 당부드리고 싶은 부분이 이렇게 발등에 있는, 어, 간경락 부분과 발바닥에 있는 용천 부분과 그 다음에 어, 수뇨관을 따라 가지고 소변이 잘 나가도록, 원활하게 잘 나가도록 하면서 포도당 성분은 잡아주고 그 다음에 몸에 쓸데없는 분비물들은 빼주고 하는 역할을 하는 용천, 수뇨관, 방광을 관리하면서 함께, 함께 이 뭐 생식기 쪽으로, 어, 생식기 쪽으로 세 개의 중요 혈자리가 흘러들어가는 삼음교를 관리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에 덧붙여가지고 더 많은 혈자리를 관리하면 더 좋지 않을까? 네, 더 좋죠. 당연히 좋죠. 어, 소화기 계통을 관리해주게 되면은, 즉 포도당 성분을 더 잘게 썰어가지고 근육 쪽으로 더 잘 흡수가 될 수 있도록 해준다고 하면은 당연히 당뇨에 엄청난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생각을 하고 제가 해봤더니 너무너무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또 말씀드리고 싶은 부위는 어, 비장경락과 위장경락을 꼭 관리해 주십사 하는 부분입니다. 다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제가 주제를 당뇨로 가져가고 있는데, 당뇨를 관리하는 데 있어가지고 어, 간 쪽에서 근육의 기능을 원활하게 해준다.
그 다음에 용천 부분에서 신장의 기능을 원활하게 해준다. 신장과 신장과 방광을 원활하게, 자, 아주 그 잘 작동하도록 만들어주고 소변 기능을 원활하게 해주고, 그런 다음에 소화기 쪽에서 어, 내가 입에서 잘 씹어줘가지고 음식을 넘겨야 되는데 그런 형, 그런 것들을 덜하게 되면은 위장 쪽에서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거든요. 많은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때 위장 쪽에서 많은 노력을 잘 할 수 있도록 에너지를, 에너지를 넣어주는 곳인 비장과 위장을 함께 관리해주게 되면은 당뇨 쪽에 어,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결과를 많이 가져옵니다. 정말 눈에 띄게 당뇨가 변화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을 것이라고 보거든요. 자, 그러면은 어, 가볍게 가면서 비장과 위장을 어떻게 치고 들어가지만 보여드리고서 당뇨에 대한 이야기를 끝맺도록 하겠습니다.